안녕하세요. 자수쌤 후아유입니다. 오늘은 음, bagcharm이나 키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작은 소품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울사를 사용해서 조금 따뜻한 느낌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. 위쪽에 이렇게 고리도 있고 아래쪽에 tassel도 달아야 되고 해서 수를 놓고 나서도 그 이후 과정에 어, 작은 작업들이 좀 많은데요. 지금부터 차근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집 부분부터 먼저 채우겠습니다. 방향을 세로 방향으로 면을 채울 텐데요. 먼저 기준선을 꼭 만들어 주세요. 음, 이게 틀어지면 안 돼서 큰 방향 기준선을 만들어 놓고 모두 면을 채울 거예요. 실로 위에서 아래까지 먼저 두 개 정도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앞에 채우고 다시 뒤에 가서 기준선을 다시 만들겠습니다. 여기는 롱앤숏으로 채우는데요. 시작점부터 끝점까지, 끝점까지 가기에는 너무 선이 기니까 나누어서 갈 거예요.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로 먼저 첫 번째 단을 먼저 채웁니다.
이렇게 채웠으면은 아랫부분도 채워야 되겠죠? 여기는 실 끝난 점에서 나오지 마시고 실 사이에서 나와서 퍼져나갈 거예요. 이 단으로 채워도 되고 삼 단으로 채워도 되는데 저는 여기는 이 층 정도 될 것 같아요. 혹시 방향이 틀어지지 않은지 또 한 번씩 대가면서 방향, 세로 방향 꼭 맞춰주세요. 네, 지붕은 사선으로 이렇게 만들 텐데요. 여기도 공간은 짧으니까 세틴처럼 채워도 될 것 같아요. 네, 나무 부분은 모두 울사로 채울 텐데요. 울사는 굵은 바늘을 사용을 하시고 끼울 때 이렇게 끝쪽을 누른 다음에 바늘귀에 밀듯이 넣으면은 잘 들어갈 거예요. 방향은 위쪽에서 시작해서 중심 쪽으로 모이도록 여기도 롱앤숏으로 채워가겠습니다. 긴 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가 넘지 않도록 해주세요.
네, 여기 나무 안쪽들에는 선들이 들어갈 텐데요. 어, 자수실로 음, 한 번에 가지는 않고 여기도 좀 나눠가면서 가운데 선을 만들 거예요. 울사 사이에 너무 쏙 숨는 것 같으면은, 어, 진하게 보이고 싶으면은 한 번 더 덧대서 해도 좋겠죠.
네, 이렇게 오늘은 울사를 사용해서 작은 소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하나는 민트색 집, 그리고 하나는 붉은색으로 집색만 바꾸어 봤는데요. 또 이거 하나로도 느낌이 조금 다르죠? 가방에 다는 어, bagcharm이나 키링으로 꼭 예쁘게 사용해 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자수쌤 후아였습니다.